안녕하세요. 엄마 선생님 엄샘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어, 일반 동사 가운데서 행동 동사, action verb하고 상태 동사, Non action verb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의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몇 번 제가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기억을 할지 모르겠네요. 자, 동사의 종류에는 비동사와 조동사, 일반 동사 이렇게 크게 세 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비동사는 여러분들 잘 아는 am, are, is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자, 일반 동사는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동사가 바로 일반 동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반 동사를 굳이 두 가지로 나눠 본다면 오늘 이제 선생님이 예, 공부를 이제 가르쳐 줄 것들인데요. 행동 동사와 상태 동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행동 동사는 action verb라고 하죠. 네, 동작이 있는 거예요. 상태 동사는 주로 감정을 나타내는 거고 액션, 행동을 취하는 동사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 이 행동 동사와 상태 동사의 차이가 뭘까 제일 궁금할 텐데요. 자, 바로 행동 동사는 진행형을 쓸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반면에 상태 동사는 어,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태를 나타내고 감정을 나타내기 때문에 행동이 진행된다, 이어진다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없어요. 자, 우선 행동동사의 쓰임에 대해서 먼저, 먼저 알아볼 텐데 우선 진행형 공식을 한번 알아볼까요? 기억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우선 주어가 있어야 되고요. 주어에 맞는 비동사가 필요합니다. am, are, is는 현재형일 때 쓰는 거고요. 또 was와 were는 과거를 나타낼 때 씁니다. 거기다가 동사 원래 모습에다가 ing를 붙이면 이게 바로 진행형 공식이죠. 자, 예문을 선생님이 어, 만들어 놨어요. I walk to school every day. 나는 매일 학교에 걸어서 간다. 이 이제 매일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현재형을 쓰는데요. 자, 나는 현재 진행형으로 나는 지금 학교에 걸어서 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할 때는 I am walking to school now. 이렇게 진행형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 밑에 문장 보면 I read many books. 나는 많은 책을 읽습니다. 늘 이렇게 하나 봐요. 많은 책을 읽고. 그런데 자, 이것을 진행형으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습니다. I am reading many books now. I am reading many books now. 이렇게 현재 진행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상태 동사란 주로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라고 보면 될 텐데요. 자, 상태 동사는 진행형을 쓸 수가 없는 동사입니다. 음, 감정을 표현하는 동사라고 했죠. 자, 그래서 상태 동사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대표 동사를 적어 봤는데요. 우선 want, 원하다, 그리고 듣다. 어, 지난번에 선생님이 hear, 어, listen to에 대해서 소개를 했을 거예요. Hear이라는 경우는 내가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갖고서 듣는 게 아니라 귀를 열어놓고 있는 상태고 들리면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행동을 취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의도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understand, 이해한다. 이해하는 게 뭐 움직이고 이런 거 아니죠. 그리고 need, 필요로 하다, see, 보다. 이것도 눈을 뜨고 있어서 보는 거라고 했죠. 내가 어떤 어, 하고 싶어서 또 목적이 있어서 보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그리고 know, 알다라는 동사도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Like, 좋아하다, smell, believe, 믿다, love, 사랑하다, taste, 맛보다, think. 여기서 think는요. 어, 좀 이따 선생님 예문을 나타낼 텐데 어떠어떠한 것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여기는 거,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 이럴 경우에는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hate, 몹시 싫어하다, 이런 경우도 어, 상태 동사라서 진행형을 쓸 수가 없어요. 이 대표 동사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익혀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예문을 이렇게 올려놨어요. I am hungry right now. 나는 지금 배가 고파요. 그래서 I am wanting some potatoes 했는데 제가 틀렸다라고 표시를 했어요. Want는 상태 동사고 움직임이 없습니다. 움직임이 없는 동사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진행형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I am wanting some potatoes는 틀렸다라고 어, 선생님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한번 고쳐보세요. 다 고친 것 같아요. 자, 볼까요? I am hungry right now. I want some potatoes. 그래서 진행형을 쓰지 않고 현재형을 그대로 씁니다. I want some potatoes. 나는 지금 배가 고파요. 나는 약간의 감자가, 감자를 원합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밑에 hear에다가 ing를 붙였는데 선생님이 hear 듣다라는 것은 내가 어떤 목적을 갖고 듣고 싶어서 듣는 게 아니라 들리는 거죠. 들리는 거라서 이거는 의도, 어떤 행위가 없습니다. 그래서 I am hearing a siren. Are you hearing it too? 라고 했는데 이 문장은 틀렸어요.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한번 고쳐보세요. 됐나요? 자, I hear a siren. 진행형을 쓰지 않고 현재형을 씁니다. I hear a siren. 그리고 do you hear it too? 라고 이렇게 문장을 이렇게 써야 됩니다. Do you hear it too? 자, 왜 그러냐면은 want와 hear은 앞에서 봤지만은 어떤 동사였어요? 행동 동사가 아니고 상태 동사이기 때문에 진행형을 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자, 상태 동사 예문 진행형을 쓸 수 있을까? 아까 선생님이 앞에서 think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think는 쓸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쓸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 번 예문을 볼까요? I think she's pretty. 나는 그녀가 예쁘다고 생각한다. Believe 라는 뜻입니다. 어떤 예쁘다, 그녀가 예쁜 걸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러면 이거 진행형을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쓸 수가 없습니다. I am thinking she is pretty 라고는 쓸 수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I think English grammar that I learned at school yesterday. 자, 이때는 이제 관계대명사 that 이하의 that 밑으로 관계대명사 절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다음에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배울 텐데요. English grammar, 영어 문법은 문법인데 어떤 문법이냐면 어제 학교에서 배웠던 문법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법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 어제 배웠던 것을 생각하고 또 복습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는 어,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자, 이건 쓸 수 있는지 없는지 볼까요? 자, 쓸 수가 있습니다. I am thinking English grammar that I learned yesterday. 자, 이거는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일 번의 think는 어, 그녀가 예쁘다라고 믿고 그렇게 여기는 것이지 지금 생각을 계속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계속한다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문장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고쳐보라고 돼 있는데요. 현재형과 현재 진행형을 사용해서 고쳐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장 보면은요.
은서 is in her room right now. She is reading a book. She is liking the book. 은서는 지금 음, 은서의 방에 있습니다. 그녀는 책 한 권을 읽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 책을 좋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대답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틀린 곳은 고쳐봐야 되겠죠? 선생님이 문장 고쳐봐요 했으면 틀린 곳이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고칠까요? 자, 은서 is in her room right now. 여기까지 맞고요. 또 she is reading a book. 읽는 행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진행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나 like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고 어떤 움직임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쓸 수가 없다고 했죠. 그래서 어떻게 바꿔야 되죠? She likes the book. Like는 상태 동사이기 때문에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likes, she가 왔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의 동사형인 like에다가 s를 붙여서 she likes the book 이라고 고쳐야 됩니다. 자, 이 번 볼까요? 은서 is telling us a story right now. I am believing his story. I am thinking that his story is true. 자, 은서는 지금 어, 우리에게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의 얘기를 믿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그의 얘기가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게 맞을까요? 어떨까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고칠 수가 있을까요? 한번 고쳐보세요. 자, 벌써 다 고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볼게요. 은서 is telling us a story right now. I believe his story. I think that his story is true. 자, 여기 고쳐졌어요. Is telling은 그대로고요. I am believing은 I believe. 어, 아까 얘기했죠. believe라는 것은 믿다라는 뜻인데 어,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가 아니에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이기 때문에 진행형을 쓸 수가 없고요. 저 think라는 것은 어떤 그 생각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 그의 얘기가 사실일 거야 라고 믿는 거예요. 믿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상태 동사라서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친 거하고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자, 마무리를 하자면 오늘 상태 동사와 또 행동 동사를 알아봤는데요. 우선 동사, 동사의 종류는 비동사와 조동사, 일반 동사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일반 동사는 행동 동사, action verb, 진행형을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상태 동사, Non-action verb, 진행형을 절대 쓸 수가 없는 동사, 이렇게 선생님이 소개를 했습니다. 제가 밑에도 강조를 해놨어요. 상태 동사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이기 때문에 진행형으로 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라고 적어뒀습니다.
자, 오늘 수업보다 더 중요한 건 복습이라고 했죠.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공부한 내용 반드시 꼭 복습하세요. 수고했습니다.